미소는 인간관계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한다. 미소를 지으며 대화를 하면 남에게 친절과 교양을 드러낼 수 있고, 저는 당신을 좋아합니다. 당신 덕분에 기쁩니다. 당신을 만나서 즐겁습니다는 뜻도 전달할 수 있다. 미소를 지으면 더 사랑받는다. 미소는 분명 불가사의한 매력이 있습니다. 서로 간의 거리를 좁히고 좋은 분위기를 만들 수 있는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특별한 의미 없이 짓는 미소로도 사람들의 호감을 살 수 있습니다. 이는 미소가 인간의 마음을 끌어당기는 일종의 본능임을 말해줍니다. 현명한 사람들은 바로 이 점을 활용해 남의 환심을 얻기도 합니다. 뉴욕 증권거래소에서 일하는 윌리엄은 본래 묵뚝뚝한 성격인데다 업무 특성상 웃을 일이 많지 않아서 잘 웃지 않습니다. 심지어 아내에게조차도 잘 웃지 않는 편입니다. 그는 오래전부터 자신의 무미건조한 일상에 변화를 주고 싶었지만 어디서부터 어떻게 해야 할지 알지 못했습니다. 그는 한 성공학 대가에게 이 고민을 토로했고 작은 미소부터 시작해보라는 조언을 얻었습니다. 이 조언에 따르기로 결심한 윌리엄은 매일 아침 일어나 아내에게 미소를 지었고 출근길에 스쳐 지나가는 행인들에게도 밝은 미소를 지었습니다. 회사 로비에서는 엘리베이터 안내원에게, 직장에서는 동료들에게 미소를 지었고 심지어 알지 못하는 사람에게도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러자 그는 자신의 굳게 닫혔던 마음의 문이 서서히 열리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잘 모르는 사람들을 포함해 많은 사람들이 그에게 미소로 화답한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윌리엄은 많은 사람들과 친구가 되었고 일상은 새로운 활력과 희망으로 가득 차게 되었습니다. 그는 미소가 이 모든 것을 가져다 주었다고 생각합니다. 미소는 바른 마음과 표정, 태도, 자세가 조화를 이룰 때 더 좋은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일. 웃음의 활기가 넘쳐야 더욱 밝고 친화력 있는 미소를 지을 수 있습니다. 이. 입, 눈, 코, 눈썹 등 오간이 자연스럽게 움직여야 합니다. 미소를 지으면 눈썹은 올라가고 눈은 가늘게 떠지고 코가 살짝 커지면서 입꼬리가 올라갑니다. 삼. 가볍게 소리내며 웃는 것이 좋습니다. 소리 없이 표정만 웃고 있으면 상대방이 진심이 아니라고 느낄 수 있습니다. 살짝 웃음소리를 내는 것이 좋으나 지나치게 큰 소리로 웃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사. 미소로 좋은 효과를 얻으려면 태도와 자세에도 주의해야 합니다. 상황에 맞게 깔끔한 옷을 입고 친절하고 예의 바른 태도로 사람들에게 밝은 미소를 지으면 봄바람처럼 산뜻한 인상을 전할 수 있습니다. 미소는 인간관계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미소를 지으며 대화를 하면 남에게 친절과 교양을 드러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칭찬하면 상대방이 더 좋아한다. 사람은 누구나 칭찬받는 것을 좋아하고 칭찬받고 싶어 합니다. 이는 어린이나 노인, 일반인, 유명인 모두 다르지 않습니다. 한 기업가가 말했습니다. 인간은 모두 박수 속에서 산다. 직원들은 상사에게 인정받고 상을 받을 때 더 열심히 일하게 된다. 대문호 조지 버나드 쇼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매번 사람들이 나를 치켜세울 때마다 나는 머리가 아프다. 그것은 여전히 부족하기 때문이다. 성공학의 대가 카네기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을 변화시키고자 할 때 왜 질책을 칭찬으로 대신하지 않는가? 이로써 우리는 칭찬이 얼마나 중요하고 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칭찬은 반드시 진정성이 있어야 합니다. 진정성 있는 칭찬은 가장 듣기 좋은 음악이며 모든 사람들이 좋아합니다. 그것은 아주 강력한 무기이며 어디에서나 이롭습니다. 찰스 슈와브는 미국 역사상 최초로 연봉 백만 달러를 초과한 경영인으로 철강회사의 경리로 일했습니다. 한 번은 기자가 그에게 물었습니다. 당신의 상사가 왜 당신에게 백만 달러 연봉을 준다고 생각하시나요? 어떤 특별한 재주가 있으신가요? 슈와브의 대답은 기자의 예상을 비껴갔습니다. 저는 특별한 재능도 없고 철강에 대해서도 많이 알지 못합니다. 하지만 저는 직원들의 사기를 북돋을 수 있습니다. 제가 직원들의 사기를 북돋는 방법은 바로 진심 어린 칭찬과 격려입니다. 좋은 칭찬은 진정성이 있어야 할 뿐만 아니라 사람에 따라 장소에 따라 적절해야 하며 상세하고 구체적이어야 합니다. 이렇게 해야 상대방이 아첨한다고 생각하지 않고 칭찬을 더 잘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과거에 대해 말하기를 좋아하므로 어르신을 칭찬할 때 화려한 과거를 언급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업가는 좋은 머리와 사업 수완을, 지식인은 넓은 식견과 풍부한 학식을, 창업가에게는 용기와 도전 정신 등을 칭찬할 수 있습니다.
칭찬은 구체적일수록 좋습니다. 따라서 상대방에 대해 잘 이해할수록 상대방을 더 잘 칭찬할 수 있고 그 효과도 더 좋습니다. 또 상대방이 진정성과 친절함을 느낄 수 있고 나아가 서로 간의 거리를 좁힐 수 있습니다. 또한 칭찬은 시의적절해야 합니다. 만약 친구가 남자친구와 찍은 사진을 계속 보여준다면 남자친구의 준수한 외모를 칭찬할 수 있습니다. 또한 어떤 어머니가 자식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한다면 그 아이가 얼마나 똑똑하고 착한지 칭찬해야 합니다. 어떤 남자가 얼마나 많은 스타와 유명인을 아는지 말한다면 그의 넓은 인맥을 칭찬해야 합니다. 이렇게 시의적절한 칭찬은 효과가 좋고 듣는 사람을 기분 좋게 하여 자연스럽게 우정을 쌓을 수 있습니다. 물론 칭찬에도 정도가 있으므로 사람의 도리를 지켜야 하고 무분별하게 칭찬하는 것도 좋지 않습니다. 주의해야 할 점은 아무 근거 없이 무턱대고 남을 칭찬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좋은 효과를 얻지 못할 뿐만 아니라 오히려 일을 그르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생기가 없어 보이는 아이의 어머니에게 아이가 참 영특해 보이고 귀엽네요 라고 말한다면 오히려 어머니의 심기를 불편하게 만들 것입니다. 이런 칭찬은 칭찬이 아니라 조소에 가깝기 때문입니다. 대신 이렇게 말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기가 아주 건강해 보이네요. 이렇게 칭찬하면 그 어머니는 기쁘게 받아들일 것입니다. 인류의 가장 기본적인 본성 중 하나는 칭찬과 감탄, 존중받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칭찬을 받고 싶어하는 상대방의 욕구를 만족시키려면 인색하게 굴지 말고 진정성 있고 시의적절한 칭찬을 소리 높여 말해주세요. 진정성 있는 칭찬은 가장 듣기 좋은 음악이며 모든 사람들이 좋아합니다. 그것은 아주 강력한 무기이며 어디에서나 이롭습니다. 뜻밖의 칭찬은 상대방을 변화시킨다. 극작가 세익스피어는 이렇게 말한 적이 있습니다. 실제로 가지고 있지 않은 미덕을 칭찬하는 것은 남의 부족함에 대한 일종의 격려이자 암시다. 만약 남의 결점이나 부족한 점을 고치고 싶다면 오히려 그것을 칭찬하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한 젊은이가 작은 도시에서 약국을 개업했습니다. 그런데 그 도시에는 예전부터 약국이 하나 있었는데 주인인 파커는 풍부한 조제 경험이 있을 뿐 아니라 명망도 좋았습니다.
그러나 그는 새로 약국을 개업한 젊은이가 자신의 생업에 도전한다고 생각해 그에게 언짢은 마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하여 그는 젊은이가 약을 조제할 줄도 모르면서 가짜 약을 판다고 비방하기 시작했습니다. 젊은이는 그 사실을 알고 몹시 화가 나 파커를 비방죄로 고소하려고 하였습니다. 고소를 하기 직전 젊은 사장은 자문을 얻고자 한 변호사를 방문했습니다. 변호사는 그를 마주하며 말했습니다. 사태가 아직 심각한 정도는 아니니 너무 크게 소문내지 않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당신과 그분 모두에게 이로울 것이 없습니다. 오히려 당신의 선의를 전달하여 그분을 감화시키는 방법을 사용하면 어떻겠습니까? 젊은이는 변호사가 제안한 방법을 실행해 보기로 했습니다. 어느 날 한 고객이 젊은이에게 파커가 그를 비방하는 것에 대해 말하자 그는 정중하게 말했습니다. 부디 그런 말씀은 마십시오. 제 생각에 그건 분명 오해입니다. 그분은 이 도시에서 가장 훌륭한 조제사이며 경험도 아주 풍부하고 아픈 사람을 위해 언제나 약을 조제해 주고자 최선을 다합니다. 지금까지 저는 파커 선생님을 롤모델로 삼아 그분과 같이 훌륭한 조제사가 되어 사람들을 섬기고 싶었습니다. 우리 도시는 현재 빠르게 발전되고 있어 두 약국이 장사를 할 수 있는 충분한 공간이 있습니다. 그분도 분명 이 점을 잘 알고 있을 것이고 고의로 저를 공격할 리가 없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젊은이의 말이 파커의 귀에 들어가자 그는 몹시 부끄러워졌고 젊은이의 칭찬을 감당하기 어려웠습니다. 그는 황급히 젊은이를 찾아가 진심으로 젊은이에게 미안한 마음을 전했고 자신의 약국 운영 경험은 물론 유익한 조언도 해주었습니다. 젊은이의 칭찬은 파커가 예상하지 못한 것이었습니다. 바로 그 점 때문에 파커는 크게 감동을 받았고 자신의 마음속을 자세히 살펴보고 결국 후회하고 진심 어린 반성을 한 것입니다. 넓게 생각해 보면 어떤 사람의 결점이나 부족한 점을 바로잡기 위해 오히려 상대방의 다른 장점을 칭찬하는 것은 어떨까요? 다음 사례를 살펴봅시다. 켄트 부인은 가정부를 고용하기 위해 한 가정부의 전 고용인에게 전화를 걸어 그녀에 대해 물었습니다. 전 고용인은 켄트 부인에게 그녀의 장점과 단점을 말해주었고 단점이 장점보다 더 많다고 전했습니다. 켄트 부인은 이를 듣고 가정부를 찾아가 말했습니다.
당신의 전 고용인에게 전화를 걸어 보았더니 당신이 아주 성실하고 요리도 잘한다고 일러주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부족한 점은 방 정리를 잘 못해서 항상 방이 지저분하다고 말했어요. 분명 무슨 이유가 있었거나 그분이 당신에 대해 어떤 편견이 있었을 거라고 생각해요. 저는 당신이 분명 방 청소도 잘할 거라고 믿어요. 그렇죠? 그 가정부는 켄트의 집에 정식 고용되었고 사람들의 예상대로 그녀는 매일 주인을 위해 맛있는 음식을 만들었고 방 청소도 아주 깨끗하게 하였습니다. 켄트 부인은 더할 나위 없이 만족스러웠습니다. 위 사례는 기대 밖의 칭찬으로 자신의 기대에 부합하게 만들고 또한 상대방으로 하여금 자신의 결점을 자발적으로 고치게 만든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보여줍니다. 이것이 바로 칭찬의 매력입니다. 사실 누구든지 다른 사람이 자신의 강점을 칭찬한다면 그 명예를 지키기 위해 최선을 다하게 됩니다. 실제로 가지고 있지 않은 미덕을 칭찬하는 것은 남의 부족함에 대한 일종의 격려이자 암시입니다. 안녕하세요. 북튜버 미소영입니다. 오늘은 안치님의 단숨에 상대를 사로잡는 대화의 기술에서 이렇게 칭찬하면 상대방이 더 좋아한다 내용을 중심으로 소개해드렸습니다. 우리는 대화 속에서 말 한마디에 기분이 좋고 나쁠 수 있습니다. 말이 없더라도 상대방의 표정으로 기분 좋음과 나쁨이 있을 수도 있고요. 표정과 말투 그리고 내용에 따라 희비가 나뉘는데요. 오늘 소개한 미소와 칭찬은 최고의 무기라고 생각합니다. 나이와 상관없이 적용할 수 있는 팁인데요. 특히 나이가 들수록 이 두 가지를 꼭 가져가야 할 것 같습니다. 나이가 들면 얼굴에서 그 사람이 살아온 인생을 엿볼 수 있다고 했습니다. 평소의 표정은 시간이 흘러 나이가 들면서 얼굴의 주름살로 보여집니다. 깊게 파이는 주름살은 거짓이 없다고 하지요. 그리고 목소리 톤도 중요합니다. 저는 팔순이 넘은 부모님이 계신데요. 자주 찾아뵙지는 못하지만 아침에 전화를 자주 드리는 편입니다. 전화 너머로 들려오는 목소리를 들으면 오늘은 기분이 좋은지 나쁜지 아픈지 힘든지 짜증나는지 느껴집니다. 밝은 톤의 목소리를 들으면 저도 덩달아 하루가 근심 걱정 없이 술술 잘 풀리는 반면 짜증을 내시거나 아프시구나 라는 생각이 들면 마음이 벌써 불편해집니다.
요즘에는 카톡이나 문자로 대화가 많아졌지요. 특히 카톡으로 나누는 대화는 더욱 신경이 쓰입니다. 줄임말과 이모티콘으로 표현하는 세대와의 격차가 있긴 하지만 그 속에서도 말투와 의미가 잘 전달됩니다. 목소리와 얼굴 표정을 보면 금방 알아챌 수 있었던 감정을 톡에서는 글자 내용을 보고 상대방을 읽어내다 보니 어찌 보면 에너지가 더 소모됩니다. 그럼에도 말과 글 그리고 표정에서 미소와 칭찬이라는 두 가지만 담아내도 내 말을 잘 전달하고 상대방의 마음도 편안하게 하고 즐겁게 할 수 있습니다. 듣기 좋은 음악을 좋아하는 것처럼 사람은 누구나 듣기 좋은 말을 좋아합니다. 현대사회에서 대인관계에서 말을 잘하는지의 여부는 인생의 성패에 영향을 주는 핵심적인 요소가 되었다고 저자는 강조합니다. 아름답고 적절한 말을 하면 듣는 사람의 마음을 따뜻하고 즐겁게 만들 수 있고 호감도 얻을 수 있으니 오늘 소개한 내용을 일상의 대화 속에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들으면 들을수록 미소 짓게 되는 미소생각, 은퇴와 노후를 위한 동기부여, 자기계발 이야기를 전하는 북튜버 미소영입니다. 오늘도 이십사 시간 행복하세요.